그래서 2회 13번 볼게. 2회 13번. Y는 4x제곱, y도 4x제곱이지, 그치? Nx와 n 플러스 4의 x의 교점은 각각 a와 b라고 잡겠다는 거지, 그치? 일단 한번 보자. Y는 4x제곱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그치? 어차피 뭐 x가 음수인 거에서는 기울기가 음수니까, 그치? X가 음수일 때 기울기가 음수니까 교점은 없을 거야. 그래서 각각 n 플러스 4x와 그 다음에 nx를 쌤이 그려볼게. 여기에 대충 nx 이런 식으로 또 하나 더 그리면 이렇게 까지 나올 거고, 생기는 교점을 각각 a와 b라고 잡겠다는 거야. 이 0이니까 여기까지 있으니까 OAB의 최대값. No no. 삼각형의 넓이를 SN이라고 했으니까 그 주어진 삼각형의 넓이만 쌤이 생각해볼게. 뭐 좌표를 일단 생각을 해보자. nx와 4x의 교점이야. 4x 제곱은 nx. 그럼 뭐 x로 묶어두면 4x-n이 될 거니까 4분의 n이 되겠지, 그치? 마찬가지 방법으로 n 플러스 1에 x를 하자. 그럼 x에 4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치? 마찬가지 방법으로 교점의 좌표는 4분의 n 플러스 1이다. 여기까지 쓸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 0,0 그리고 4분의 n, nx 한번 곱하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다른 한 점은 4분의 n 플러스 1 얘다가 또 집어넣을 거니까 미안해. 여기 n 플러스 4지? n 플러스 4, n 플러스 4 이렇게, 그치? n 플러스 4야. 똑같이 곱하면 4분의 n 플러스 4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그치? 세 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넓이는 그냥 2분의 1에 한 점이 0,0이면 이렇게 곱하고 빼주는 거야. 이렇게. 너희들이 알고 있는 신발끈 정리 써도 되고 방금 쌤이 말한 대로 써줘도 되고, 어쨌든 분모 16, 16 쓰고 n에 n 플러스 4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정리합시다. 다시 이게 SN이야. 그리고 n 플러스 2가 20의 제곱이 400이니까, 그치? 20의 제곱이 400이니까 여기에 n 플러스 2가 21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하겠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치? 그래서 n은 19보다 작거나 같다. 가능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최소값이야. 최소값이니까 n은 19.
이렇게 정리해주자, 그치? 자, 2회 14번 볼게. 2회 14번. 이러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대. 근데 함수가 어떤 수를 넣어도 특정 값보다 작으려면 당연히 fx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이렇게 음수가 나와야겠지, 그치? 그리고 f-2가 함수 중에서 제일 큰 값이라는 소리 아니야? 최대값이지? 여기가 얼마다? x가 마이너스 2일 때다. 그리고 근까지 알려줬네? 마이너스 4라고. 그러니까 한 근이 마이너스 4, 얘는 마이너스 2. 대칭성을 이용하면 또 다른 한 근은 0. 일단은 그 문제에서 기역과 니은 이차 함수가 뭘 만족하냐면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이면서 축방이 마이너스 2고 근이 얘랑 얘인 이차 함수다를 알려준 거야. 일단 여기까지 따라왔지, 그치? 자, 볼게. 이렇게 가자. 좀 더 밑에다 할까? 이렇게 생긴 이차 함수가 있다. 여기는 마이너스 2, 얘는 마이너스 4, 여기는 0까지 따라왔어. 근데 p부터 해서 p 플러스 2까지 주어진 간격이 2인 거지, 그치? 간격이 2야. 그치? 이만큼 잘라서 주어진 범위 내에서 함수값의 최소값을 찾아라라고 하는 거거든. 일단 보자. 2라고 하는 간격이 대충 간격으로 따지면 요만큼 이렇게 있잖아, 그치? 쌤이 잠깐만 볼게. 예를 들어 한 요만큼의 간격이라 해보자. 실제로 요 길이가 2라고 해볼게. 그럼 주어진 범위 내에서 최소값은 여기가 되는 거야. 여기서 최소값을 갖는다. 그치? 응. 조금 더 가볼까? 뭐 이렇게 가도 길이가 2야, 그치? 주어진 범위 내에서 최소값은 여기 있겠지, 그치? 그러면 이게 좀 더 이제 가본다 생각하자. 좀 더 오른쪽으로 가도 여기서 최소값. 여기서 최소값이지? 어느 순간 최소값이 같아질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이 간격이 2란 사실은 변하지 않잖아? 이 간격이 2인 거. 그래, 이걸로 하자. 요렇게. 요 정도 해서 요때 실제 요 간격이 2라고 하면 함수는 대칭성이 있을 거니까 여기 있는 요 좌표는 마이너스 3, 여기 있는 요 좌표는 마이너스 1이겠지, 그치? 이렇게 해볼게. 딱 이렇게 해보자. 이런 식으로. m이 요 안에 어떻게 있어도 주어진 범위 내에서 최소값은 항상 요 오른쪽이 될 수밖에 없다 이거잖아. 그러면 딱 여기 이렇게 있을 때 주어진 범위에서 최소값은 얘도 되고 얘도 되겠지, 그치? 근데 걔보다 좀 더 넘어간다 생각해볼까? 주어진 범위에서 최소값은 이제 여기로 바뀌는 거야. 딱 요 점일 때만 어디가 최소값이어도 상관없겠지. 그 다음부터는 어디로 가도 길이가 2인 거지, 그치? 어디로 가도 최소값은 항상 오른쪽이 될 수밖에 없다.
자, 왼쪽에서 요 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넘어가네. 그치? 그리고 최종적으로 물어보는 게 뭐냐면 요것의 최소값을 gp라고 했는데 이 gp라는 함수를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gp의 최대값이 3이라고 알려준 거야. 그치? 우리 일단 뭐 답만 쓴다면 여기서 최소값이야. 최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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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 되다가 여기 최소값이 여기 어딘가 있겠지, 그치? 보라색 막대기가 올라갈수록 최소값이 커지다가 1까지 가면 주어진 범위에서 최소값이 얘인데 얘보다 좀 더 오른쪽으로 가면 최소값이 작아지겠지. 그러니까 얘보다 최소값이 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최소의 최대값은 얼마? m이 여기 있을 때. 즉 p가 얼마일 때? 얘가 p거든, 그치? P가 마이너스 3일 때 가능하다. 최대값을, 최소값을 최대값을 갖는다라고 쓸 수 있고 요 점의 좌표가 결국 얼마? 플러스 3이 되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 요것의 문제에서 최대가 3이라 했거든, 그치? 그러니까 우리 이제 답만 쓰는 거니까 기역과 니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힌트는 근을 알고 있기 때문에 a의 x의 x 플러스 4인데 마 3, 플러스 3을 지나니까 마이너스 3a 곱하기 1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a는 마이너스 1이 된다 쓸 수 있겠지, 그치? 이때 fx의 최대값 물어보네, 그치? 최대값은 당연히 마이너스 2여야 하겠지요. 이렇게 가자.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 플러스 4가 된다. 이렇게 정리해주면 돼. 만약에 이제 함수를 이제 뭐 답은 다 구했고 함수를 이 gp라는 함수를 구하고 싶다면 gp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어디서 최소냐면 m에서, 그치? x가 p일 때겠지, 그치? 얘를 이렇게 하자. 여기가 p고 p 플러스 2야. p에서 최소값을 갖겠지? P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 그래서 p가 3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쓰면 될 거고, 그치? P가 마이너스 3보다 클 때는 최소값이 어디로 바뀌니? 오른쪽으로 바뀌잖아? 그치? F에 p 플러스 2가 되겠지. P가 마이너스 3이면 아까도 했지만 p로 잡든 p 플러스 2로 잡든 똑같아. 그래서 등호는 어디 넣어도 상관없다. 그래서 집어넣자. 대입해서 2차 함수를 그려도 상관은 없다. 좋아. 자, 2회 23번 볼게. 그 주어진 범위 내에서 2차 함수의 최소값이 4가 되도록 하는 AB에 대하여 4a 플러스 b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네, 그치? 일단 보자. 이게 완전 제곱식이잖아, 그치? X 마이너스 2a의 제곱 플러스 b지, 그치? 주어진 범위가 있잖아.
범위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이 꼭지점의 좌표가 변하지, 그치? 뭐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근데 2하고 4가 대충 여기 어딘가 있다 쳐볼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으면 최소값은 2에서 최소값 가질 수도 있는데 여기가 4야. 근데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생겼어. 꼭지점의 좌표가 안에 들어오면 이 꼭지점의 좌표에서 당연히 최소값을 가질 거고, <clears throat> 꼭지점의 좌표가 4보다 커. 그러면 주어진 범위에서 최소값은 당연히 4일 때 최소값을 갖겠지. 그래서 범위를 세 가지로 나누어서 해결해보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거야. 자, 첫 번째부터 나눠보자. 첫 번째는 꼭지점의 좌표가 2a인데 얘가 2보다 작거나 같을 때를 보자. 어차피 경계는 2를 넣나 꼭지점의 좌표를 넣나 똑같잖아, 그치? 어디 넣어도 상관이 없겠네. 그래서 이 말 뜻은 a가 1보다 작거나 같다 일 때겠지, 그치? 이때 최소값이 얼마라고? 2일 때, 그치? 이때는 f2가 4야. 이런 식으로, 그치? 정리하자. 여기다 둘까? 4-8a 플러스 4a제곱 플러스 b는 4. 정리 한 번만 합시다. 4, 4 날릴 수 있겠네. 그럼 b는 8a 마이너스 4a 제곱이라는 관계식을 얻어냈지, 그치? 이랬을 때 뭘 구하냐면 4a 플러스 b의 최대지. 최대를 구하자. 뭐 이런 소리 아니겠어? 대입하자. 그럼 결국 이것을 갖고 있는 의미는 뭐냐면, 이것이 갖고 있는 의미는 4a 플러스 b 대신에 이렇게 이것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항상 주의해야 될 건 뭐야? a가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다 이거지, 그치? 이렇게 쓸 수 있고, 요거 넘어가야겠네. 넘어가자. 마이너스 4로 묶으면, 마이너스 4a로 묶으면 이렇게 까지 쓸 수 있을 거야, 그치? 그러면 그래프 대략적으로 그리면 0하고 3이 근이잖아. 이렇게. 근데 우리는 어디서만 관찰할 거니? 여기지, 그치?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만 볼 거야. 어디서 최소값 갖냐면 1일 때, 그치? A가 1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최대값은 마이너스 4 곱하기 1에 마이너스 2가 될 거니까 플러스 8이다. 가능해. A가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8이 최대값이야. 4a 플러스 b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게 a가 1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나오지만 다를 수도 있거든. 2와 4 사이에 있을 때도 다를 수 있잖아. 이것도 해봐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지 뭐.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하자. 2a가 이번에는 2와 4 사이에 있을 때 이렇게 한번 볼게. 뭐라는 거야?
이렇게 봅시다. 이렇게, 그치? 등호 있으니까 여기 빼볼까 이렇게? 마지막은 뒤에다 올려둡시다. 자, 이러면 1, A 주어진 범위가 1과 2 사이에 있을 때, 그럼 1과 2 사이에 있을 때 최소값은 어디냐면 꼭지점에 좌표겠지, 그치? 아까도 했지만 이렇게 생겼으면 꼭지점의 좌표에서 최소값을 갖겠지, 그치? 최소값은 당연히 b지. 이때 b는 4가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 B가 4네. 이때 4a 플러스 b의 최대값 구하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4a 플러스 4의 최대값 되지 않겠어? 이렇게 a가 이렇게 생겼는데 양변에다 1 더하면 이렇게 쓸 수 있고 4를 곱하면 8, 4에 a 플러스 1 하고 12가 됐다. 이렇게 우리 정리할 수 있겠지. 이때 최대값 어디가 나오냐면 12가 나오죠. 아니, 등호는 어디 넣어도 상관없으니까 마지막에 경계 넣어도 같은 값은 나올 거야, 그치? 나오는 김에 어디다 넣어줘도 사실 상관없으니까 여기다 그냥 넣어버리자, 이렇게. 그래서 4a 플러스 4의 최대값이 얼마? 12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자, 보자. 이제 마지막 하나는 2a가 4보다 클 때. 이렇게. A가 2보다 클 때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치? 이거는 그냥 F4를 쓰면 이게 4가 나오면 되는 거야. 근데 F4가 얼마냐면 제가 집어넣을게. 16 마이너스 16a 플러스 4a제곱 플러스 b. 이게 4가 되면 되겠지. 그래서 b로 정리하자. B는 마찬가지 방법으로 쓰면 마이너스 4a제곱 플러스 16a 마이너스 12가 돼. 어차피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4a 플러스 b거든. 이렇게. 여기다가 4a제곱 더하면 이렇게 쓰겠다. 여기까지. 그래서 완전제곱식 만들어주면 쿵짝쿵짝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이렇게. 그래서 완전제곱식 만들자. 마이너스 4분의 25 곱하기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0이니까 3이네. 이렇게 정리가 되지. 이렇게. A가 이제 2보다 크니까 여기 등호가 있든 여기 있든 뭐 그건 중요하잖아. 어쨌든 최대값은 12보다 크네, 그치? 13이다 이거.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4a 플러스 b의 최대값을 물어보는 거니까 결국 세 가지 값 중에서 가장 큰 거. 그래서 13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지. 자, 좋아.